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멜리데에서 새로운 배를 타고 출발해 결국 로마에 도착한 바울 일행들의 모습이 나오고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로마에 도착해 유대인들을 만난 바울이 로마에 온 이유를 설명하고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강론을 요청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수라구사에 대고 사흘을 있다가 거기서 둘러가서 레기온에 이르러 하루를 지낸 후 남풍이 일어나므로 이튿날 보디올에 이르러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로 가니라. 바울과 일행들은 멜리데 섬에 석 달간 머물렀습니다. 바울과 일행들이 멜리데 섬에 석 달이나 머문 이유는 정확히 기록되어 있지는 않지만 주로 기상상태의 영향으로 항해를 할 수 없는 기간이었기 때문이라고 여깁니다. 기상상태로 인해 발이 묶여있는 이 시간은 바울을 통해 치유와 복음을 경험하고 있는 멜리데 섬 사람들에게 복음이 뿌리 내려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바울과 일행은 석 달 후 멜리데 섬까지 타고 왔던 난파된 배가 아니라 알렉산드리아에서 온 디오스구로라는 배를 타고 다시 로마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은 수라구사, 레기온 등에 머물렀다 보디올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보디올은 로마에서 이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항구였습니다. 바울과 일행들은 이곳부터는 육로를 통해 로마에 가게 됩니다. 바울과 일행들은 보디올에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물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형제는 기독교 공동체를 말합니다. 이곳은 바울이 전도 여행 중 직접 와본 적 없는 곳이었지만 로마 교회와 같이 자생적으로 교회가 생겨 있었습니다. 보디올의 믿음의 형제들은 사도 바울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만나 일주일 동안 함께 머물며 복음을 나눴습니다. 아직은 미결수의 신분으로 빨리 로마로 호송되어야 했던 바울이 이곳에서 일주일을 거하며 복음을 전하고 믿음의 교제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이 매우 파격적인 대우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 백부장이 로마에 들어가기 전에 행정적인 일을 처리해야 해 일주일 동안 보디올에 머물렀다고 말하는 학자들도 있지만 이곳에까지 오는 과정에서 보여주었던 바울의 믿음과 기적들이 백부장의 마음을 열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믿음으로 로마를 향해 나아가 결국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속에 로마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바울이 로마에 도착하자 그곳 형제들이 바울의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이하러 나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형제들 역시 로마의 기독교인들을 말합니다. 이들이 마중 나온 압비오 광장은 압비오 대로에 있는 로마에서 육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이었고 트레이스 타베르네는 로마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이었습니다. 이 길은 로마의 장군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할 때 군중들이 열렬히 환영하며 맞이하던 길이었습니다. 로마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은 이렇게 바울을 열렬히 맞이해 주었습니다. 또 십오 절에서 맞으러의 원어 아판테시스는 만남이라는 뜻인데 단순한 만남이 아닌 어떤 도시의 대표단 또는 왕이나 장군을 맞이할 때 사용되는 단어였습니다. 누가는 바울이 로마에 들어가는 모습이 영적으로 어떤 사탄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여 개선하는 모습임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많은 환난을 겪으면서도 믿음으로 로마에까지 다다른 바울은 로마 형제들의 이러한 환대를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더 담대한 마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큰 환난을 받으며 로마에 들어간 바울은 감옥에 갇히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되었습니다. 이는 현실적으로 베스도 총독과 호송한 백부장 율리오의 호의적인 보고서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더 근본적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복음을 전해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집중되어 있던 바울의 삶의 열매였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재판을 기다리며 영우의 가택에 연금되어 로마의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십칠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로마인은 나를 신문하여 죽일 죄목이 없으므로 석방하려 하였으나 가택연금이 된 바울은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가는 도시마다 회당으로 찾아가 유대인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했었습니다. 하지만 로마에서는 가택연금 상태였기 때문에 회당에 가지 못하고 로마에 거하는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높은 사람들은 유대인 공동체의 유력 인사들로 주로 종교 지도자들이었을 것입니다. 유대인 공동체의 유력 인사들이 가택연금 당하고 있는 죄인이 부른다고 모였던 이유는 이방인의 사도인 바울의 소문과 영향력이 이곳에도 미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협력하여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에게도 온전한 복음이 전해지도록 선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바울은 먼저 자신이 왜 로마에까지 오게 되었는지를 설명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조상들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그 죄목으로 로마인에게 죄수로 넘겨졌다고 말합니다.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에게도 조상의 관습을 배척하는 일은 매우 심각한 죄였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호의적으로 다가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자신이 조상의 관습과 율법을 따르지 않는다는 오해를 받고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며 로마인들이 신문한 결과 죄가 없었기 때문에 석방될 수 있었다는 사실까지 잘 전달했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반대하기로 내가 마지못하여 가이사에게 상소하며 내 민족을 고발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바울은 로마인들에 의해 자신에게 죄가 없음이 밝혀졌었지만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의 반대로 석방되지 못해 부득이하게 가이사에게 상소하여 로마에까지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바울이 한 상소는 잘못된 고발을 했던 예루살렘 유대인들을 고발하기 위한 상소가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려는 상소였을 뿐임을 말하며 최대한 유대인들을 적대시하지 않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도 믿고 따르고 있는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에 잡혀온 것일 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그리파 왕에게도 변증했듯이 자신이 로마의 유대인들과 같이 구약에서부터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랐기 때문에 로마의 죄인으로 잡혀온 상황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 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바울이 로마의 유대인들도 기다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쫓아 로마에까지 죄인으로 잡혀왔다고 말하자 유대인들은 바울에 대해 예루살렘에서 편지를 받은 적도 없고 바울에 대해 좋지 못한 소식 또한 들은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기독교가 어디에서든지 반대받는 줄을 알기 때문에 자신들이 바울의 사상을 직접 들어보고 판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복음을 제대로 듣기도 전에 바울을 핍박하고 단죄했었던 예루살렘의 유대인들과는 다르게 직접 복음을 듣고 판단하고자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바울은 내일 본문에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다시 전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울을 로마에 보내신 이유였을 것입니다. 로마 교회를 돌보는 일도 해야 했지만 아직은 마음이 단단하게 굳어있지 않은 로마의 유대인들에게도 참된 복음을 전해 구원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바울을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로마의 복음을 전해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인도하고 계십니다. 바울은 많은 환난과 핍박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신뢰하며 결국 로마에까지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에서도 멈추지 않고 유대인들을 초청하여 복음을 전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의 삶의 모든 목적은 복음을 전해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도 바울의 삶을 교훈 삼아 우리를 모든 죄인을 구원하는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믿고 따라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